오늘은 초전면 산밑대 한적하게 놀 땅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앞에 보이는 땅, 그리고 길은 앞쪽에 있고 큰 차 왔다 갔다 진입할 수 있습니다. 자세히 보실까요? 본드막, 그리고 컨테이너, 그리고 바닥은 자갈을 깔아서 잘 해놨습니다. 비가 많이 오네요. 저 밑에 철조망 치는데 안쪽, 저 위에 저 초록색 간이 하우스, 그리고 위쪽까지 전체 다입니다. 평수도 넓고 잘 관리되어 있어 가지고 오시면 바로 혼자 조용하게 전원생활 하거나 놀기 좋은 땅 같습니다. 자, 자세한 앞 주변에 산 있고 앞에 전망도 좋고요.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자세한 평수와 가격은 제가 후에 자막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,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